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묵상. 우리의 삶에는 때때로 깊은 골짜기를 지나는 순간이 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고 마음이 눌리며 두려움이 가득할 때가 있지요. 하지만 시편 기자 다윗은 고백합니다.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혼자 걸어가는 길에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어둠 속에서도 손을 잡아주시고 길을 잃을 때 지팡이로 인도하시며 위험에서 막대기로 지켜주십니다. 우리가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이유는 상황이 안전해서가 아니라 주님이 동행하시기 때문입니다. 기도. 주님, 저희가 두려움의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함께 하시는 은혜를 믿습니다. 눈에 보이는 어려움보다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위로를 붙잡게 하소서. 오늘도 우리 곁에서 지켜주시는 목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